안녕하세요. 복지티비 충북방송 첫 라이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첫 방송으로 가수 진요근님의 6집 앨범 타이틀곡 덤으로 사는 인생 뮤직비디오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가수 진요근님은 40년 경력의 베테랑 트로트 가수인데요. 특히 6집 앨범은 더욱 특별한 사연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지난 5년간 대장암 투병을 이겨내고 돌아온 제2의 인생의 시작을 담은 앨범이기 때문인데요. 이 특별한 사연이 담긴 덤으로 사는 인생 뮤직비디오 함께 보시겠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 하나 없이 부서지고 상처가 났지만 비틀비틀 아슬아슬 여기까지 왔다. 험한 세상 끝까지 나를 더 사랑해준 당신 고맙고 사랑합니다. 지나간 모든 것, 모든 게 나에겐 선물이고 기적이었어. 아, 이제부터 난 덤으로 사는 인생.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 하나 없이 달고 달아 진물이 났지만 온 세상이 보란 듯이 여기까지 왔다. 험한 세상 끝까지 최고다 잘한다 용기를 준 당신 고맙고 사랑합니다. 지나간 모든 것, 모든 게 나에겐 선물이고 기적이었어. 아, 이제부터 난 덤으로 사는 인생, 덤으로 사는 인생.
네, 앞으로도 복지티비 충북방송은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